동사 뒤 구와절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동사 뒤에 어떤 구와절이 오는지를 파악할 능력이 되면 영어는 쉬워요. 자, 여러분들 보는 것처럼 동사가 쓰이면 동사는 2형식, 4형식, 5형식의 1형식 동사. 현란하지요. 하지만 이 현란한 내가 쉽게 정리 작업이 돼요. 자, 동사가 있을 경우 이 동사가 200여 개의 동사에 들어가느냐, 나머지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쉽게 이 동사 뒤에 나오는 구와절을 파악할 수가 있어요. 자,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 동사 보세요. 사전에 가서 동사 찾아보면 뭐 10만 개도 넘을 거예요. 그죠? 그럼 그 동사 뒤에 다 뒤에 어떤 구와절이 오는가 그거 다 외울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200여 개만 암기하면 끝이에요. 200여 개는 200여 개의 동사 뒤에 나와 있는 이 구와절은, 요 구와절은 요게 뒤에 나오는 구와절은 조금 복잡해. 복잡해. 복잡하다는 얘기는 표현력이 엄청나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보는 거야. 자주 보는 거야. 가장 자주 보는 게 여러분들 비동사잖아. 비동사에 보어가 오고 부사가 올 때, 보어 올 때 엄청나게 현란해요. 여기 뒤에 나오는 구와절은 거의 다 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표현력이 엄청나게 많다 보니까 뭐 하는 거야? 문장에서 많이 보는 거야. 그죠? 그럼 200여 개만 정리 작업이 깔끔하게 되면 나머지는 정해졌어요. 나머지야. 그럼 나머지는 2형식, 4형식, 5형식, 1형식, 3형식 있죠. 간단해. 나머지 동사가 왔다. 이 동사가 나머지에 200여 개 아닌 동사가 왔다. 그렇게 하면 3형식으로 쓰인다고 보시면 돼. 간혹 1형식으로도 쓰여. 1형식 아니면 3형식이야. 그러면 3형식의 목적어의 모든 명사로 오느냐, 현란하지 않느냐? 아니야. 딱 하나밖에 못 와. 거의 형용사 플러스 명사라는 구밖에 못 와. 됐어요? 엄청나게 간단한 거야. 형용사 플러스 명사가 만약에 아니더라. 그럼 1형식으로 쓰인 거야. 부사로 온 거야. 그놈은. 됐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like라는 동사 있어 없어? like 있죠? 오, like는 어디에 속하느냐? 200개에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현란한 거야. 여기 뒤에 나오는 구와절이 좀 현란하게 쓰이는 거야. 하지만 여러분들 뭐 피곤한 단어 중에 우리가 뭐뭇을 제거하다 eliminate 단어가 있어. eliminate 단어 뒤에 얘는 어디에 있느냐? 나머지 있어요. 나머지.
엄청나게 간단해. 얘는 그렇게 삼형식이야. 무조건 목적어로고 이 목적어도 정해서 목적어로 뭐밖에 못하. 목적어로 원래 목적어는 명사류죠. 명사류 많은데 그 명사류 중에 뭐밖에 못하. 형용사 플러스 명사. 딱 하나밖에 못하. 딱 정해졌어요. 간단하죠. 됐어요? 그러면 쉽네. 몇 개만 정리 작업 잘하면 돼. 200여 개만 정리 작업 잘하면 되겠죠. 그 중에 오늘 배울 게 뭐다? 200여 개에 들어가는 것 중에 offer라는 단어야. 됐어요? 그러면 지우고 제가 본격적으로 offer에 대해서 알아보자. 자, offer라는 단어는 여기 1형식부터 5형식으로 쓸 수 있는데 누구밖에 못 쓰냐? 2형식 못 쓰여. 4형식과 5형식 못 쓰여. 3형식, 1형식 없어요, 거의. 왜? 얘 뜻이 뭐다? 제의하다. 또는 뭐다? 제공하다. 이 뜻으로 쓸 수 있는 거는 4형식과 5형식밖에 없어. 뭐뭐에게 뭐뭇을 제의하다 4형식, 뭐뭇을 제의하다 3형식, 요것밖에 없어요. 그러면 4형식과 3형식으로 쓰일 때 뒤에 어떠한 구와 절이 오는지를 체크만 하면 문장의 이제 offer에 대해서는 이제 완벽하게 끝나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4형식과 5형식으로 쓰일 때 뒤에 나와 있는 뭐 구와절을 한번 예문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자고요. 자, 4형식 구조에서 보자고요. 자, 4형식은 뭐지 나와? 주어지 나오고 동사지 나오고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오죠. 간접 목적어에는 형용사 플러스 명사나 간단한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사전 명사가 올 거야. 돼, 안 돼? 되죠. 자, 직접 목적어 자리에는 여러분들 직접 목적어 자리에는 당연히 목적어니까 명사류가 담당을 할 거야. 그럼 명사류가 10개의 구와절이 있어. 자, 그 중에 형용사 플러스 명사형과 사형식일 때 that절형밖에 못 치요. 그럼 형용사 플러스 명사형에 무려 몇 개야? 4개가 있네. 여기 4개 다 써볼게. that절형에 뭐 있어요? 4개가 있네. 그 중에 이제 두 개는 뭐냐? to부정사구랑 동명사구가 있어. 이렇게 있는데 to부정사구랑 동명사구는 못 쓰여. 직접 목적어는 못 쓰여. to부정사는 간혹 promise라는 단어 약속하다 있어요, 없어요? 있죠. 얘 직접 목적어로 요게 하나밖에 안 쓰이고 나머지는 못 쓰여. 그러니까 사형식 구조로 쓸 수 있는 직접 목적어는 명사류가 담당하는데 그 중에 형용사 플러스 명사나 that절형밖에 없고 형용사 플러스 명사 이거 4개가 다 오느냐? 거의 형용사 플러스 명사로 끝이야. that절도 여러 개 올 수 있지만 거의 that절형이 가장 많이 와. 그러니까 거의 이 두 개가 담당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야. 근데 우리가 오늘 배울 동사가 뭐야? offer라는 단어야, offer. 그죠? 그럼 offer는 누구밖에 못 오냐? 형용사 플러스 명사형. 이것밖에 못 와. 됐어요?
복잡하니까 정리를 먼저 해볼게요. 정리를. 우리가 배울 동사 offer라는 놈은 직접 목적어에 누구밖에 못 온다. 형용사 플러스 명사형밖에 못 온다. 여기까지 정리됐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동사에 offer가 오는 거야. 근데 동사의 종류가 많어. 여기 써볼게요. 동사는 여러분들 문장이 있어. 문장은 영어 순서 주어 플러스 동사 사형식으로 써볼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가 있어. 이렇게. 자, 이렇게 동사만 있는 게 아니라 뭐도 있어요? 구도 있어. 여러분들 구 보면 to부정사 있어 없어? to부정사도 영어 순서로 만들어. 사형식은 간목, 직접 목적어 올 거고, 동명사, 현재 분사, 분사 구문도 간목, 직목이 올 거야. ing구. 그 다음에 동사 플러스 ed는 특이하게 만들어. 간목 빠져나가니까 바로 직접 목적어 따라 붙을 거야. 이렇게 구 세 종류. 여러분들 절 있어, 절. 절은 접속사 다음에 뭐 오는 거야? 영어 순서가 오죠. 영어 순서에 사형식 동사가 왔다고 보세요. 간목, 직접 목적어 왔다고 보세요. 그러니까 문장 속에 여러분들 동사는 꼭 문장 동사만 있는 게 아니야. 이렇게 구와 절동사로도 쓰이는 거야. 그때 우리가 오늘 배울 거, 자, 여기다 표시해 볼게요. 요 동사. 요 동사에 우리가 오늘 이 동사에 누가 올 거다, 오늘? offer라는 동사가 올 거다. offer라는 동사가 오면 요 직접 목적어 자리에는 누구밖에 못 온다. 지금 배우는 요 형용사를 플러스 명사밖에 못 온다는 거. 됐어, 안 됐어? 됐죠? 정리 깔끔하게 됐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가볼까요? 첫 번째 한번부터 볼게요. will이 주어. will offer가 동사. offer 뭐로 쓰였어? 문장 동사로 쓰였지. 이거 문장 동사잖아요. 그죠? 얘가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나왔네. 형용사 플러스 명사. 돼, 안 돼? 되죠? 직접 목적어에 형용사 플러스 명사 뭐뭐 쓰였어요? 볼까요? 베스트 형용사, 형용사 플러스 명사, 형성 규칙 있어요. 얘도 possible 형용사, 명사 왔네. 형용사 플러스 명사. 우리는 너에게 가장 좋고 가능한 조건을 뭐 할 거다? 제시할 거다. 됐어? 안 됐죠? 자, 이번에 두 번째 문장 가볼게요. I가 주어 appreciate 200개 안에 있어요. 그래서 동명사가 목적으로 쓰였네. 이거 동명사야. 이번엔 누가 오는 경우야? ing가 오는 경우야. 됐어요? 영어 순서 가볼까요? offer가 offering이 동사죠. 앞에 소유격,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 소유격 왔죠. B가 뭐야? 간접 목적어. 형용사 플러스 명사, 직접 목적어. 돼야 안 돼? 되죠.
진짜 직접 목적어 와 있잖아요. 여기 형용사 플러스 명사. 나는 감사한다. 이 ing고 해석해야 될 거 아니야. 주어 네가 나에게, 그죠? 판매원으로서의 지위를 제공한 것을 나는 고맙게 여긴다. 됐어? 안 됐죠? 자, 마찬가지로 또 가볼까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 부사 지나왔어. we가 주어야. have decided가 동사. 이제 to부정사가 왔네. decide의 목적 왔죠. 이번에는 이제 이 동사 to부정사로 쓰인 거야. 이 to부정사. 됐어? 안 됐죠? to부정사의 동사가 offer야. 간접 목적어 뭐 나왔어? 직접 목적어에 진짜 형용사 플러스 명사 와 있어 안 와 있어? 와 있죠. 진짜 그렇게 쓰이고 있잖아. 됐어요? 자, 마찬가지로 또 한번 가보자고요. 또 한번 I가 주어, learned가 동사네. 그지? learn의 목적어 that절 와 있어. 목적어 와 있죠. that절 속 구분해 볼까요? mistake가 동사야. That절 속의 동사가 offer야. 그러니까 이 offer는 이제 절동사로 쓰인 거야. 보니까 사형식 쓰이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에 모아서 형용사 플러스 명사 와 있는 거야. 그럼 형용사 플러스 명사 속 한번 구분해 볼까요? continue가 형용사. 요게 형용사, opportunity가 명사. 됐죠? to부정사 나왔네. 형용사 구. 돼야 안 돼? 되죠? 해석해보면 나는 배웠다. 뭘 배웠어? 이걸 배웠어. 실수라는 놈이 우리에게 계속된 기회를 제공해. 무슨 기회? 우리 자신을 발전시킬 기회를 뭐한다? 제공한다는 걸 배웠다. 됐어? 안 돼? 됐죠? 자, 이번에 마지막에 she가 주어네 was가 동사네 동사 플러스 ed 구가 왔네. 보어로 와 있어. 됐어요? 이번에는 뭐에 대한 얘기야? 자, 색깔 바꿔보면 동사 플러스 ed의 예문에 대한 얘기야. 동사 플러스 ed는 바로 직접 목적어 누가 와야 된다? 형용사 플러스 명사 와야 되겠죠? 그래서 보세요, 여기. 자, 동사 플러스 ed 왔어, 안 왔어? 왔죠? 얘가 사형식으로 쓰였네. 그래서 형용사 플러스 명사 오고 있어. 형용사, 형용사, 뭐야? 명사. 됐어, 안 됐어? 됐죠? 요게 직접 목적어 와 있잖아. 전치사 플러스 명사 부사 와 있네. 그죠? 됐어요? 진짜 이렇게 딱 와 있잖아요. 이렇게. 그녀는 제의받았다. 뭐야? 공짜이면서 비싼 의류를 제의받았다. 어디부터? 많은 부티크부터 제의받았다. 돼야 안 돼요? 되죠. 그래서 사형식 구조 정리가 깔끔하게 됐어 안 됐어? 됐죠. 이제 어디로 가자? 삼형식으로 한번 가보자고요. 자, 이제 삼형식 구조로 왔어요. 여러분들 삼형식 영어 순서 어떻게 돼? 자, 주어 지나오고 동사 지나오고 목적어 지나오죠. 여러분들 목적어는 누가 담당해요? 명사류가 담당하는 거야. 명사류에는 10개의 구화절이 있어.
10개의 구화절이 있어. 이 10개의 구화절을 막 취하는 게 아니라 네 종류로 구분해서 취하는 거야. 형용사 플러스 명사형과 that절형과 to부정사랑 동명사 4개로 구분해서 취해요. 형용사 플러스 명사형이라고 붙였네. 형이라고 하니까 형용사 플러스 명사형은 네 종류의 단어가 있어. 여기에 4개. that절형도 형 붙었죠. 몇 개? 4개가 있어. 4개. 그래서 10개가 되는데, 자, 잘 보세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먹다, eat라는 단어가 있다고 보세요. 그리고 원래 얘가 삼형식 쓰이면 다 취하는 게 원칙인데 먹다로 다 to부정사 못 취해. 뭐뭐 하는 사실을 먹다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다 보니까 골라서 취하는 거야. 골라서 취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배웠어? 중학교 때 to부정사 취하는 동사, 동명사 취하는 동사, 뭐 that절 취하는 동사 이렇게 구분해갖고 배웠던 거예요. 됐어요? 그러면 오늘 배우는, 우리가 오늘 뭘 배워? offer라는 단어를 배워 안 돼요? offer 배우죠. offer는 여러분들 모든 삼형식 동사는 얘를 의무적으로 취해. 형용사 플러스 명사형은 무조건 의무적으로 취해. offer는 누구까지 취할 수 있냐? to부정사까지 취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두 개를 취할 수 있는 거야. 아니, 그럼 형용사 플러스 명사에 무려 몇 개가 있느냐? 엄청 많지 않느냐? 거의 형용사 플러스 명사만 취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1000개 쓰였어. 999개는 형용사 플러스 명사야. what절 복합관계대명사 쓰이는 거 구경하기 힘들어요. 그런 거 다 어디서 문법 책에서나 보는 거야. 됐어요? 어, 그럼 끝났네. 앞으로 offer가 삼형식 동사를 쓰이면 to부정사나 형용사 플러스 명사다. 그러면 얘로 한번 가볼까요? 얘로 가볼게요. 자, 얘 보세요. She가 주어, has offer 문장 동사를 쓰였죠. 어, 바로 to부정사 따라붙어 안 붙어? to부정사 따라붙네. 뭐로? 목적어로 온 거야. 됐어요? 아니, 그럼 to부정사 속의 영어 순서는 이건 나중 얘기야. 이런 건 뭐 전치사 플러스 명사 부사 이렇게 왔네. 나중에 이제 구분하는 거야. 그는 제의해 왔다. 뭘 제의했어? 내 차를, 나의 차를 살 것을 제의해 온 거야. 어디까지? 최고 가격으로 살 것을 제의 계속 쭉 해왔다. 그렇게 되면 되겠죠. 중요한 거는 offer라는 단어 뭐 오고 있더라? to부정사가 목적어로 오고 있더라. 됐어요? 자, 이번에는 we가 주어야 offer가 동사죠. 문장 동사를 쓰여서 offer 뒤에 이번에는 얘기가 틀려. offer 뒤에 뭐 왔어? Free. 형용사 플러스 명사 왔네. Free 형용사. Technical 형용사. Support 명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 형용사 구가 왔네. 오, 형용사 플러스 명사가 온 거야. 그죠? 뭐로 왔어? 당연히 목적어로 왔지. 해석하면 우리는 제의한다. 지원을 제의한다. 무슨 지원? 공짜면서 기술적인 지원이야. 또 누구를 위한 지원? 우리 소프트웨어를 산 사람을 위한 지원을 한다. 요거 부사로 보는 게 낫겠네. 여기까지가 목적어로 보는 게 낫겠네. 여기서부터는 뭐 부사겠네. 그죠? 왜? 요거 수식하는 게 맞겠죠. 우리는 공짜이면서 돼요. 기술적인 지원을 제의한다. 누구를 위해서 제의하겠어? 우리 소프트웨어를 산 사람을 위해서 제의한다. 가면 되겠죠. 됐죠? 자, 지우고 복잡하니까 이번에는 이제 구 속에 쓰인 거야. 자, to is부터 출발해. 가주어 떴죠. 동사 떴죠. sweet 형용사 보어네. to부정사 진짜 주어가 뜬 거야. 그럼 to부정사 속 가볼까요? offer가 동사야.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 왔어요. 왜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는 for 플러스 주어가 원칙이지만 이렇게 사람의 성질 나타내. sweet라는 것은 상냥한, 달콤한이라는 뜻도 있지만 사람의 성질일 때는 상냥한이라는 뜻이야. 이럴 때는 of를 쓰는 거야. 자, 중요한 거는 offer 뒤에 모아서 to부정사가 와 있네. 이렇게. 목적어 와 있다는 거야. 진짜 offer라는 단어가 쓰이면 목적어에는 누구 올 수 있다? 형용사 플러스 명사랑 to부정사 올 수 있다. 여기 to부정사 와 있잖아. 이해갔어요? 그럼 해석해 보세요. 여기 주어니까. 그들이 제의했다. 뭘 제의했어? 이거 to부정사 해석해야 되겠죠. 가난한 사람을 돕는 거야. 뭐로부터 왔어? 외국으로부터 온 가난한 사람을 도울 것을 뭐 한 거야? 제의한 것은 뭐하다? 엄청나게 친절하다. 됐어요? 자, 이번에 이제 4번 보세요. He가 주어, reject 동사 as절이 나왔네. as절은 무조건 부사네. 이제 offer가 절동사로 쓰였어. 자, 절동사를 쓸 때 they가 주어져 offer가 삼형식의 동사로 쓰이면 뒤에 목적어로 누구밖에 못 와? 형용사 플러스 명사랑 to부정사밖에 못 오죠. 형용사 플러스 명사 왔네. 됐어요? 여기 형용사 플러스 명사 왔어. 됐죠? 그는 거절했다. 뭘 거절했어? 이거 했을 때 거절했어. 그들이 많은 돈을 제의했을 때 그는 뭐 했다? 거절했다. 진짜 offer 뒤에 형용사 플러스 명사 와 있어 안 와 있어? 여기 와 있죠. 됐어요? 자, 정리하면 자, offer라는 단어가 몇 형식? 앞에 배웠죠. 4형식도 있고 몇 형식? 3형식도 있더라. 그 뒤에 나와 있는 뭐야? 구화절은 뭐가 오는가? 정리 깔끔하게 돼야 되겠죠. 그죠? 여러분들 119se영어 이건 보세요. 잘 나와 있어. 외우기 편하게 잘 나와 있어요. 거기 가서 그냥 200여 개의 단어를 있죠. 시스템적으로 이렇게 쫙 외우면 있죠. 외우면 문장 속에 <clears throat> 어떤 문장이든 by 동사 쓰였네. 뒤에 뭐가 오는, 뒤에 오는 구화절 파악하는 방법 다 할 수 있어요. help 뒤에 나왔네. 뒤에는 도대체 어떤 구화절이 오는가. 지금 배우는 offer라는 동사 뒤에 나왔네. 뒤에 어떤 구화절이 오는지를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게끔 돼 있기 때문에 있죠. 마음대로 영어를 있죠. 영작도 할 수 있겠죠. 왜? 무슨 동사 딱 쓰는 순간 이미 뒤에 구화절은 그 구화절을 써줘야지 영어가 되는 거예요.